내가 원망하는, 내가 불평하는 그 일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지는 여러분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세요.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비참한 유다 왕국의 최후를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다윗을 향해 하셨던 약속은 뭐가 되는 걸까?
미래학 혹은 미래학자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이 땅에서 벌어지는 경제, 정치 혹은 사회적인 동향들, 그런 여러 데이터들을 근거로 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학문 혹은 미래를 예측하는 사람, 그들을 미래학 혹은 미래학자 이렇게 이야기하죠. 만일 그들이 이 당시에 예루살렘을 본다면 칠십 년 동안 나라의 인재를 다 빼앗기고 포로 생활하고 본토는 쑥대밭이 되어 있고, 그러니 그들이 예측하는 미래는 무엇입니까? 이제 그 나라는 역사에서 사라졌다. 사라질 것이다. 그 민족은 뿔뿔이 흩어져서 이방 나라로 다 들어가서 살게 될 것이다.
바벨론 성터가 이제 천구백십 년대에 이제 발굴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성터 유적은 베를린에 있는 박물관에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그 사자의 모습이 나오죠. 바벨론 왕의 위엄을 상징하는, 마침 예레미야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이스라엘은 양 같은 존재였고 바벨론은 사자와 같은 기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같은 예측이나 추정이 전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곧 교회와 성도는 앞으로에 대해서 기대하는 전혀 다른 근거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바벨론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죠.
그 성터를 처음으로 발굴한 사람이 로버트 콜드웨이라는 사람입니다. 바벨론 성터를 이제 처음으로 천구백십 년대에 발굴하게 됐습니다. 그 이전에는 성서학자들 중에서도 이 다윗 왕가의 기록에 대해서 역사적인 사실이라기보다는 신화로 인식하는 경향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많은 것들이 상상에 의해서 조작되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천구백 년대 초반에 많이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물리적인 근거와는 전적으로 다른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작정하신 일이에요.
이 바벨론의 성의 그 위세와 그 화려함을 보면 어, 정말 그 당시 고대 제국 중에서는 최고였습니다. 이 성의 중심 도로였던 길이 이슈타르 게이트라고 하는 문인데요. 그 저장고에서 다수의 쐐기 문자판 태블릿이 발견이 됐습니다. 근데 이 태블릿을 사람들이 복원하고 해석하는 과정에서 성경의 한 인물이 쐐기판에서 이제 발견이 되는 거예요. 바로 저 쐐기판인데요. 그 옆에 독일어 설명문을 보면요, 유다왕 여호야킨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그 지급한 것에 대해서 내역을 적고 이거를 이제 기록으로 보관해 놓은 그 쐐기 문서가 발견된 거예요.
이사야를 통해 들려주시는 약속, 너희가 새 이름으로 불리게 하리라. 지금까지와는 다른 삶이 너희들에게 펼쳐질 것이다. 하나님의 이 약속은 선포되었고 새 시대의 도래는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성취되었고 성취되어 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기록된 일이 열왕기하 가장 마지막 줄에 쓰여졌던 그 내용이 역사적으로 증명되는 순간이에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하나님께서 이 다윗 왕가를 보존하고 계신 거예요. 시드기야 왕은 죽었는데 정통 여호야킨 이 사람을 하나님이 보존하신 거예요. 아니, 이유 없이 바벨론의 다음 왕이 여호야긴을 풀어줬을 뿐만 아니라 왕처럼 대우해 준 거예요. 다른 수많은 분봉왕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높은 사람으로 대우를 해주고 왕의 먹을 걸 같이 먹게 하고 왕의 저장고에서 직접 쓸 것을 분배해 준 거예요. 그게 그 기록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왕을 보존하신 이유가 있었어요. 다윗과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들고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할 이 시대의 삶입니다.
여호야긴의 아들도 그런 대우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 아들, 손자가 누구냐면 스룹바벨이었어요. 왕궁에서 이렇게 보호받아 성장한 스룹바벨이 다시 성전을 건축하러 떠나게 되죠.
로마서 사 장에 아브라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평가를 하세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브라함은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쉬지 않고 꿈꿈으로 그것이 그의 의가 되었다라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습니다. 믿음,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여러분, 바벨론 왕국의 영화가 거대한 것 같은데 하나님이 바벨론을 언제까지만 남겨두시는지 아세요? 스룹바벨이 성전을 재건할 때까지만.
믿음, 믿음은 자기 신념이 아니에요. 무슨 전망치가, 예측치가, 가능성이 높은 그런 전망, 혹은 막 자기를 세뇌를 시키듯 하는 최면, 그런 게 믿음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믿음은 어떤 사실에 대한 확신이기보다는 약속을 주시는 대상의 캐릭터, 성품, 인품, 신품, 그것에 대한 전적인 신뢰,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인격과 인격 사이에서 상대방에 대한 깊은 신뢰감, 그게 믿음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믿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모든 좋은 것들을 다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또 이야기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됐어도 하나님의 생각은 여전히 평안이래요. 여러분이 상황이 해, 해결돼서 기뻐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평생에 기뻐할 날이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내가 안전하다고 느끼던 세계가 무너져야 그 다음의 변화가 있게 됩니다. 언젠가 여러분의 삶에서 무너짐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뀌기 싫어하는 우리를 하나님은 어떻게든 바꾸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분량까지 성장시키시기를 기대합니다. 그 열심이 이스라엘을 이끌고 다윗의 왕관을 지켜내셨으며 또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당신의 일을 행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 육십이 장을 다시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제발 좀 믿고 긍정하면서 희망하면서 살아라 해서 오늘 이 말씀을 다시 들려주시는 거죠. 비록 지금 우리에게 아픔이 있고 채워져야 할 부분이 채워지지 않은 공허함, 그런 삶의 조건들에 우리가 매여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 속에서 기쁨과 생명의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것입니다. 그 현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개인과 교회의 어기까지 와 있어요. 아니, 이미 그들의 삶 속에 들어와 있어요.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여호야킨의 태블릿은 박물관에서 지금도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들을 귀 있는 자들에게 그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다. 비록 내 꿈이 무너져도 그분의 나를 향한 약속은 이루어지고 나를 향한 계획은 성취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던 일에서 망해도, 길을 못 찾아도 나는 여전히 안전합니다. 또 다른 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을 다해 그분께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당신은 신실하십니다. 당신은 약속을 이루십니다. 비록 내 눈에 현실은 거꾸로 가는 것 같지만 그래도 내가 주님의 신실하신 손 안에 있을 때 나는 안전합니다. 주님, 내 삶을 다시 한번 주님께 맡겨드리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먼저 감사할 수 있으며 기쁨과 평안이 나를 사로잡을 수 있도록 내 삶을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꿈에 비해서, 우리의 비전에 비해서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힘과 지혜가 너무나 작고 초라합니다. 현실을 보면 마치 우리가 버림받은 바 되고 황무지 같은 느낌마저 들 때도 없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그러한 이스라엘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새 언약을 들려주셨으니 우리도 믿게 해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약속을 믿어 의롭담을 얻음같이 우리에게 새 이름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약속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을 믿어 헵시바와 뷸라, 기쁨과 생명의 미래를 들고 누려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